Day.
안녕하십니까. 애터미아자 한경수입니다. 애터미에는 애터미 회원들만 사용할 수 있는 쇼핑몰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애터미 아자라는 쇼핑몰인데요. 애터미에 있는 상품을 제외한 나머지 일반 상품들을 구매하면서 피브이가 쌓일 수 있게 하는 쇼핑몰이 바로 애터미 아자 쇼핑몰입니다. 애터미 쇼핑몰에서 애터미 상표가 붙어있는 상품들은 약 육백여 개의 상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외 나머지 내셔널 브랜드 상품들, 저희가 흔히 생활에서 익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상품들로 구성되어 있는 종합 쇼핑몰, 약 현재는 칠만여 개의 상품이 판매되고 있고 각각의 상품마다에는 피브이가 붙어 있습니다. 발생된 피브이를 애터미 아자에서 구매한 상품에 대한 피브이를 애터미로 저희가 수수료로 전달을 하고 있고, 애터미에서는 그 상품들에 생긴 피브이를 애터미 상품의 피브이와 합산을 해서 수당을 지급하는 아주 독특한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애터미 아자 비즈니스의 핵심은 소비할수록 피브이가 쌓인다라는 구조입니다. 나 혼자 소비해서 나 혼자 소비하고 마는 그런 방식이 아니고 저희의 네트워크 마케팅 방식과 접목돼서 나와 내 소비자, 내 파트너가 구매하는 모든 상품에 대한 피브이가 나한테까지 영향을 미치게 하는 소비할수록 쌓이는 피브이, 그게 곧 애터미 아자의 사업 방식이고 애터미에서 추구하고자 하는 유통의 허브라는 방식의 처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터미 아자몰에 간편결제 서비스가 추가가 됩니다. 기존에 운영하던, 어, 저희 결제 서비스 말고도 요즘에 간편결제 서비스를 굉장히 많이 선호하십니다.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또 토스페이, 삼성페이 같은 경우도 쓰시는 경우가 있고요. 어, 또 페이코라는 간편결제 서비스를 많이 사용을 하셔서 이번에 저희 애터미 아자에서도 간편결제 서비스를 모바일로 조금 더 쉽게 결제를 하시라고 간편결제 서비스를 추가를 시켰습니다. 삼월 중에 추가가 될 거고요. 어, 추가가 되면 여러분들 쇼핑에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애터미 아자에서 최근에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아자큐에 대한 부분들을 또 한 번 설명을 드립니다. 아, 많은 상품 중에 특별히 어떤 상품이 검증이 돼 있고 어떤 상품이 품질이 좋은가를 굳이 쇼핑하면서 검색하고 확인하고 리뷰를 보고 확인하는 과정들을 저희는 쇼핑하면서 겪고 있습니다. 애터미 아자에서는 애터미 아자에서 검증된 업체들로부터 검증된 상품으로만 회원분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상품들에다가 아자큐라는 이름을 붙이고 있습니다. 아자큐라고 붙어있는 상품들에 대해서는 제가 늘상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배송비가 무료입니다. 교환비도 무료이고요.
반품비도 무료입니다. 단순하게 내가 변심을 했는데도 반품을 하게 되는 경우도 무료. 또 내가 아자큐라고 붙어있는 상품들을 구매했을 때 배송비가 일일이 붙어있던 것들을 저희가 전부 다 없애버렸습니다. 배송비도 무료. 아자몰에는 명품도 있습니다. 구땡이나 페라땡이나 뭐 이런 것들 되게 많이 있거든요. 몇 개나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육천 개가 넘습니다. 명품만 육천 개가 있거든요. 근데 그 명품들 다 진짜일까? 온라인에서 팔고 있는 모든 상품이 다 진짜일까? 혹시 의심해 본 적 없으세요? 온라인에서 구매하는 상품들 가짜가 굉장히 많다는 것도 쇼핑에 또한 주의하셔야 되는 사항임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애터미 아자에서는 그 걱정 좀 덜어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명품이 혹시라도 가짜라고 말씀이 걱정이 되시고 혹시라도 판정을 그렇게 받으시면 저희가 이백 퍼센트 보상해드리는 정책을 취하고 있습니다. 아자큐라고 붙어있는 상품에 배송도 무료고 교환도 무료고 반품도 무료고 혹시라도 가짜면 두 배로 배송하고 고객들이 얼마나 더 안심하고 믿고 편하게 쓸 수 있는 쇼핑몰인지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월 달에 피브이 업 프로젝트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직도 계속 그 피브이 업 프로젝트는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계란 원래 오백오십 피브이였던 것을 제가 여섯 배 올려서 삼천 피브이 합니다 라고 했었습니다. 계란 많이 이용하고 계셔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기에 또 깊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 피브이 업 프로젝트 하면서 말씀드렸던 사항 중에 진짜 말도 안 되는 건데 애터미 아자의 이익 전부 다 빼고 피브이만 높이겠습니다 라고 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회사, 계란회사 사장님이 그 얘기를 들으시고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라고 하셔서 저희한테 금액을 조금 낮춰주셨습니다. 저희가 절대 잘한 게 아니고 저희 애터미 회원분들이 이 계란의 품질을 알아봐 주시고 이 품질을 알아봐 주시고 가격도 알아봐 주시고 너무나도 사랑해 주셔서 계란회사 사장님이 감명을 받으셔가지고요. 손해보지 말고 팔으라고 아주 조금 낮춰주셨는데 제가 얼마나 기쁘던지 아마 이게 진짜 선한 영향력이 아닐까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기쁘게 다음 제품을 또 소개해 드립니다. 천마차 제가 같이 말씀을 드렸었고요.
어, 천마 콘플레이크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날 난리가 났었습니다. 준비되어 있는 모든 물량이 다 동이 나버려가지고 저희가 급하게 다시 막 만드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고, 아니 피브이업 한다고 그러더니 품절이 돼버렸네요. 너무나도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부터라도 계속 주문하시는 거는 내일부터 정상적으로 출고가 되도록 저희가 다시 합의를 하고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천마자 콘플레이크 내일부터 정상 출고되고요. 마찬가지로 피브이가 네 배, 사천 피브이로 쭉 갈 겁니다. 고맙습니다. 모르셨죠? 삼월 이일 날 제가 원데이 세미나를 못 왔습니다. 그런데 피브이 업 프로젝트 삼 차 상품을 진행을 해야 되겠어서 저희가 사이트에 따로 공지를 안 드리고 피브이 업 삼 차 프로젝트로 소고기를 진행을 시켰습니다. 등심이고요. 투뿔 소고기입니다. 이천삼백 피브이짜리를 네 배를 올려서 팔천 피브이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피브이 업 프로젝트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시면 앞으로 계속 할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하나 더 합니다. 김입니다. 아쉽게도 김이 애터미에 있던 상품 중에 잠깐 품절이 되어 있는 상황이어서 저희 일반 상품 중에 진짜로 권해드릴 만한 상품이 없을까 좀 찾아보다가 저희가 이 김을 선정을 했습니다. 도시락김이고요. 기존의 피브이는 팔백육십 피브이였습니다. 오늘 아침에 저희가 삼천 피브이로 돌려놨거든요. 지금 검색해 보시면 삼천 피브이 돼 있는 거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 저한테 물어보세요. 피브이 업 프로젝트 상품들 언제 원래대로 돌아갑니까? 원래 피브이 원래대로 돌아갑니까? 가격 이상 없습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저희 피브이 업 프로젝트는 가격이 변동되지 않으면 앞으로도 이 피브이에 계속 공급될 겁니다. 고맙습니다. 네, 보시는 김이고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림 보이시나요? 멋, 멋있죠? 스마트팜이라는 공장입니다. 이 건물 옆에 공장동에 애터미 아자의 스마트팜이 있습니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애터미 아자의 스마트팜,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농업의 새로운 키워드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애터미아자 스마트팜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신문이나 티비에서 보던 온실이 아니고요. 식물 공장이라고 해서 건물 안에 스마트팜이라는 식물을 지을 수, 식물을 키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거기서 식물을 키우고 있습니다. 외부 환경의 차단 영향을 완전히 차단을 시켰습니다. 햇빛도 들어오지 않고요. 바람의 영향도 받지 않고 오로지 실내에서 저희가 인공적으로 환경을 제어하고 가장 깨끗한 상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살충제, 제초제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 진짜로 안전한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도록 저희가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토양이 아니고 물을 순환해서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어서 또한 그 물의 사용도 순환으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환경을 깨끗하게 보존하면서 고품질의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애터미 아자는 원료의 차별성을 진짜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어떤 상품으로 어떤 원료를 만들어야, 어떤 원료로 어떤 상품을 만들어야 진짜 좋은 상품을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신선하고 맛있는 채소를 가장 싸게 살 수 있을까? 저희가 고민한 결과가 바로 여러분들 지금 보신 스마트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을 보시면 굉장히 푸릇푸릇한 샐러드 채소들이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 저희가 파란 창이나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스마트팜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는데요. 농장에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시켜가지고 최적의 생활 환경을 만들어서 재배할 수 있는 농장, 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게 어려운 얘기를 하는 것보다 병충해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완전한 방역 장비를 갖추고 있고 작업자들이 항상 청결하게 하고 있고 식물이, 식물이 필요로 하는 모든 요소, 토양, 바람, 흙을 저희가 직접 제어한다라는 그런 어려운 얘기들 말고요. 진짜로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안전하고 신선한 채소를 저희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상시 즐길 수 있, 있느냐, 거기에 저희가 더 주목을 했습니다. 그 공장 지금 연면적으로 따져보면 바닥 면적은 이백 평밖에 안 됩니다. 근데 저희가 그 높이가 팔 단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 따져보면 땅의 면적으로는 약 천육백 평 정도가 됩니다. 그 천육백 평 공간 안에서 저희는 사 종의 고급 샐러드를 만들어서 샐러드 채소를 만들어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보통 밭에서 재배를 하면 지금 보셨던 그 사진에 있는 채소들을 키우는데 한 두 달 정도가 걸립니다. 애터미 아자 스마트팜에서는 얼마 만에 끝낼 수 있을까요? 파종부터 수확까지 사십 일이면 끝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땅에서 키울 때, 일반 노지에서 키울 때는 일 년에 두 번밖에 못 키우거든요. 근데 저희 스마트팜에서는 아홉 번 키울 수 있습니다.
그것도 계절에 상관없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상관없이 저희가 일반 농업보다 약 사십 배의 생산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옆에 공장동에 있는 스마트팜에서는 하루에 삼백오십 킬로그램의 샐러드 야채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갑자기 이 얘기를 왜 할까요? 여러분한테 저렇게 키워지고 있습니다. 이자트릭스, 카이피라, 롤로비온다, 뭐 이런 유럽형 샐러드 야채가 키워지고 있는데 들었기에도 굉장히 생소한 야채이기도 합니다. 어, 상추 말고요. 이 유럽형 샐러드 가지고 한번 시식을 해보시고 샐러드를 만들어 보시면 진짜 감탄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나도 부드럽고요. 채소를 안 먹던 아이들이 채소를 먹습니다. 거짓말인 것 같으세요? 진짜입니다. 진짜로 이 채소가 얼마나 맛있는지를 한번 느껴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애터미 아자에서 새로운 방식으로 여러분들께 제안을 드립니다. 현장에서 이 스마트팜의 채소를 수령하실 수 있는 판매 방식을 한번 도입해 보고자 합니다. 아자몰에 온라인에서 신청을 하시면 현장 수령의 제품으로 이 애터미 오롯 세미나에 참석을 하시면 저희가 수령하신, 주문하신 거 확인을 해서 상품을 현장에서 내드리는 방식으로 한번 시험 사업으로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네, 애터미 아자에서 직접 재배한 이자트릭스고요. 사전 구매 가능 기간은 매주 목요일부터 그 다음 주 화요일까지입니다. 수령 일자는 이번 달은 삼월 삼십일입니다. 일정상 삼월 삼십일이 다음번 원데이더라고요. 수령 장소는 애터미 오로 세미나동 옆에 공장동에서 저희가 그날 안내를 드릴 거고요. 구매하신 마이페이지에 있는 바코드 저희가 확인해서 현장에서 직접 배부해드리는 방식으로 저희 애터미 아자의 스마트팜에 진짜 맛있는 유럽형 샐러드를 한번 드셔보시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유럽형 샐러드 그냥 드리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거기에도 피브이를 붙입니다. 보신 적 있으세요? 다단계 회사에서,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에서 채소에다가 피브이를 붙입니다.
이자트릭스 한 포기의 가격 검색해 보시면 샐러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이자트릭스 두 포기를 저희가 담을 거고요. 피브이는 자그마치 천오백 피브이입니다. 야채에도 이제는 유통의 허브가 되는 애터미 아자 그룹이, 애터미 그룹이 그 안에 있는 종합 쇼핑몰을 하고 있는 저희 애터미 아자가 야채에도 채소라고 하더라고요. 채소라고 해야 맞다고 했습니다. 채소에도 피브이를 붙여서 회원분들에게 공급하는 서비스를 진행을 할 겁니다. 시범 사업이라서 저희가 현장 수령용으로만 진행을 하고요. 어, 두 폭이라서 양도 많지 않습니다. 사천 원에 천오백 피브이입니다. 물론 판매량이 좀 제한이 됩니다. 공장에서 하루에 쏟아져 나오는 양 중에 저희가 일부만을 빼가지고 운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분이 구매하실 수 있는 양도 좀 제한이 될 거고 저희가 판매할 수 있는 양도 좀 제한이 될 것 같은데, 아까 보여드렸던 삼월 이십삼일부터 삼월 이십팔일까지 그 판매 기간 동안 먼저 들어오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는 이 현장 수령 방법도 애터미 오롯에 오셔야만 현장 수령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 오롯에 꼭 오셔야 맛있는 이자트릭스 드실 수 있습니다. 예, 꼭 한번 기대해 봐 주셨으면 좋겠고, 핸드폰들이 있으시면 지금 일정을 다 등록을 하세요. 삼월 이십삼일 날 목요일부터 저희가 판매를 오픈을 할 겁니다. 예, 마지막입니다. 애터미 아자에서는 라이브쇼도 진행하고 있고요. 어제는 여성 정장을 밤 여덟 시부터 아홉 시 십오 분까지 라이브쇼로 판매를 했습니다. 아까 사회자가 말씀하셨듯이 밖에 날씨가 너무 좋아지고 있어서 봄옷들이 너무나도 필요로 하는 시기이기도 했고 여성 정장들 많이들 찾으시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애터미 아자의 라이브쇼는 여성 정장뿐 아니라 먹는 거, 또 저희 일상적으로 쓰는 거, 그리고 신선식품 모든 것들을 홈쇼핑으로 방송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라이브쇼에 저희 쇼호스트 혼자 방송을 하는 것보다 옆에 저희 회원분이 또, 어, 방송을 한번 나가보고 싶으신 저희 회원분이 한분 출연해봐 주시면 게스트로서 저희가 혜택도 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공지사항 한번 읽어봐 주시고 꼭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보신 것처럼 애터미 아자에서는 진짜 최고의 상품만을 골라서 회원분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피브이 업 프로젝트는 앞으로도 계속 될 수 있을까요?
계속 돼야 되겠죠? 여러분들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또 저희 PV up 프로젝트에 여러분들의 사랑을 보여주시면 아까 계란회사 사장님처럼 가격을 낮춰주시는 그런 결단도 하실 수 있거든요. 저는 저희 애터미 아자에 있는 모든 상품이 전부 다 PV up 프로젝트가 됐으면 좋겠고요. 모든 상품들이 전부 다 아자큐라고 이름을 붙이는 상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최고의 상품만을 선보이고 안내드리는 애터미 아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